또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크게 네 분류로 나누어 보면 첫 번째는 자기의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방 혹은 또 우상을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세 번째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세상의 힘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마지막 네 번째는 하나님을 믿고 그리고 하나님의 힘에 의지하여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을 수, 어, 있, 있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어, 하나님의 힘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은 내 자신이 누구인지를 잘 알고, 그리고 자기 앞, 하나님 앞에 자기를 내어놓으며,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뜻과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 뭐 이 네 부류의 사람들 가운데 내가 과연 어디에 속한 사람일까? 우리는 그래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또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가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삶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끊임없이 쉼없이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인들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 속에는 이렇듯 하나님의 힘으로 살아갔던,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살아갔던 수많은 사람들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뭐 아브라함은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며 또한 백세의 아들을 얻는 이런 능력을 힘입어 살아갔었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끌고 홍해를 건너가며 하나님의 힘을 힘입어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이처럼 성경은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증거들, 역사하시는 증거들을 우리 가운데 나타내 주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가운데 칠 절에 있는 말씀이죠. 여호와께서 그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쉬지 못하게 하라는 말씀을 다시 묵상해 보면 이런 말씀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게 하라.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의지하며 내 삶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도록 우리의 모든 삶을 주께 맡기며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승리하는 한 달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일하시게 한다는 것은 먼저는 바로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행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이 절 이후에 보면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네, 빌립보에서 감옥에 매를 맞고 수감되게 됩니다. 그때 이 바울과 실라가 감옥 안에서 기도하며 찬송하기 시작하자 놀랍게도 밤중에 네, 옥문이 열리고 손에 있던 모든 이런 어, 수갑들이 벗겨지고 그리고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기적들을 바로 그 곁에서 경험하고 보았던 다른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있던 것이죠. 이천사 년도에 물론 나온 책이긴 하지만 중국에 있는 지하의 가정교회를 섬기던 윈이라는 형제가 쓴 책 가운데 자기의 간증에 대한 이야기를 쓴 내용이 있는데 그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가 복음을 전하다가 네, 공안 당국에 잡혀가지고 아주 장저우에 있는 아주 보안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너무나 모진 고문으로 인해서 양 다리가 거의 뭐 골절, 무릎이 거의 골절될 만큼 스스로 걸을 수 없는 상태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칠 년 오월 오일 어느 날 새벽에, 오월 오일 새벽에 갑자기 자기에게 하나님께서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이 감옥을 떠나라. 그래서 그 말씀에 그냥 의지해서 그가 그 아픈 무릎을 이끌고 예, 문을 나가는데 자기의 감옥 문이 어떻게 밀어보니 열리는 겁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걸어가는데 뭐 그 감옥 안에 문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문이 지날 때마다 감옥의 문이 열려 있고 간수들도 많이 있는데 심지어 그 운동장을 지나갈 때는 뭐 거기를 지키는 간수들이 삼십 명이나 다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도 이 사람이 지나가는 것을 보지 못한 것처럼 그냥 아주 유유하게 그곳을 지나, 그리고 정문까지도 문이 열려 있어서 아주 편안하게 나오게 되었다고 그는 간증하고 있습니다. 이 광경을 그 감옥에서 보던 수많은 다른 죄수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다 비슷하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감옥소 마당을 지나가는데 수많은 간수들을 지나갔지만 아무도 그가 눈에 보이지 않는 것 같았다 라고 이렇게 예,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가 이제 그 감옥을 나오고 난 다음에 여러 가지 많은 또 과정이 있지만 그가 독일로 어, 망명을 신청해서 어, 독일에서도 그를 망명, 어, 난민으로 받아줘서 여권을 내주고 지금도 네, 역, 어, 세계를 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믿음이란 과연 우리가 어떻게 예, 나타나는 것이며 또한 역사하는 것일까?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보니까 믿음은 들음으로부터 시작된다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느냐, 그 믿는 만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세상에 나아갈 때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것이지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떠한 능력으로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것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 세상을 이기는 믿음은 이거, 아니, 세상을 이기는 것은 이것이니 바로 우리의 믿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세상 어지럽고 또한 혼탁하며 고난의 연속, 낙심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우리에게 많이 일어나긴 하지만, 하지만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이 하나님이 일하시게 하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나 대신에 일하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가 뜻한 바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또한 이 믿음을 소유하기 위해 또한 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그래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찾아야 되고 또한 하나님 말씀 가운데 굳게서 우리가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시게 하기 위하여 우리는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데 하나님께서 쉬지 못하게 하라 라는 이 말씀에 매우 중요한 또 다른 의미는 바로 끊임없이 기도하라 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기도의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을 들어가려 할 때 광야를 지나갈 때 이 아말렉을 지나가게 되었는데 이 아말렉과 전쟁할 때 모세가 산 위에 언덕에 올라가서 손을 들고 기도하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힘들어서 손이 내려오면 아말렉이 이기고 이 광경을 보던 네, 아론과 훌이 모세를 바위 위에 앉히고요. 그리고 그들이 양 옆에서 손을 들어 기도했을 때 예, 이 아말렉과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승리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할 때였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할 수 없는 일, 또한 불가능한 일이라 여겨지는 모든 일들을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고 또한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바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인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은 줄로 믿고 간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이 놀라운 비밀을 아는 사람은 기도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뭐 꽤나 오래된 이야기긴 하지만 미국의 실제 티비에도 나온 사건이기도 한데요. 미국의 한 시립병원에 근무하던 한 간호사가 있었는데 메이 램킴이라는 간호사입니다. 근데 그가 이제 은퇴하는 날, 네, 은퇴하고 나가는데 그날 아침에 이 병원 앞에 한 육 개월 된 아기, 아기가 놓여져 있었습니다. 그 아이의 이름은 레슬리라는 이름이었는데 날 때부터 소경에다가 그리고 뇌성마비에 걸린 정신 박약아였던 거죠. 당황하긴 했지만 거기에 있는 모든 스태프들이 함께 모여서 이 아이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걸 고민하다가 마침 은퇴를 하던 그 메이가 이 아이를 내가 그러면 내가 키우겠다라고 해서 그래서 이 아이를 키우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막상 데려가 보니 이 아이는요, 우유를 주어도 아이가 그거를 빨아들이지 못할 정도로 예, 여러모로 아무튼 매우 열악한 그런 상태였던 겁니다. 인간적인 본능마저도 잃어버린 이 아이, 이 아이를 향하여 그녀가 할 수 있는 것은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 아이를 놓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매일마다 이 아이에게 네, 아무튼 뭐 호스로 먹을 것을 또 넘겨주고 그리고 손을 어루만져주며 마사지를 해주면서 아이와 끊임없이 대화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레슬리라는 아이는 한 번도 움직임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기를 십팔 년 동안 한 겁니다.
식구들이 이제 모여가지고 네, 이제 더 이상 이 아이는 가망이 없으니 이 아이를 이제는 좀 예, 편한 곳으로 보내자라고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식구들이 다들 지치고 힘들어하고 있을 그 어느 날 갑자기 이 레슬리라는 아이가, 근데 이제는 오늘 십팔 년 지났으니 좀 성장했겠죠. 그런데 어느 날 예, 레슬리라는 아이가 기타를 보더니 손가락으로 퉁 튀기는 겁니다. 그때 그 메이라는 어, 그 엄마는 이 아이에게 아 그래 음악적인 치료 방법이 있었지라는 것을 깨닫고 이 아이에게 또 방에 그냥 뭐 피아노며 아니면 또 기타며 어, 이렇게 아이를 음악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 가지로 많이 시도해 본 것이죠. 하지만 딱 그때 한 번뿐 더 이상 발전이 없는 겁니다. 그렇게 또 삼 년이 흘렀는데 이 레슬리가 스물한 살이 되던 어느 날 갑자기 밤에 이상한 피아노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가보니 이 레슬리라는 아이가 일어나서 피아노를 혼자 치고 있는 거죠. 순간 그렇게 쉬지 않고 끊임없이 기도했던 그 기도의 열매가 맺혀진 것에 대해서 그녀는 감사하며 또한, 또한 하나님의 일하심의 역사하심에 그는 간증하는 사건들을 보기도 합니다. 사실 사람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우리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인간적인 벽에 부딪힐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고 또한 기도하는 사람은 그 모든 힘든 한계와 좌절들을 이기고 극복하며 뛰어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시게 하면 하나님께서 또한 당신의 능력과 역사를 우리 가운데 반드시 나타내 보이시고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일하시게 하는 이런 놀라운 주님의 은혜와 역사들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하며 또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내가 뜻하신 바 당신이 원하시는 일들을 우리 가운데 이루게 하기 위하여 때로는 우리 가운데 예, 고난도 시련도 주시지만 반드시 하나님의 뜻과 진리를 따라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며 기도하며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있는 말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관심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묻고 찾으며 하나님의 관심이 나의 관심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목적이 내 삶의 목적이 되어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통해 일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를 쉬지 못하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간구하며 기도할 때 합니다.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잖아요. 아이들이 계속 부모님에게 떼를 쓰고 떼를 쓰고 떼를 쓰면 그 부모는 어쩔 수 없이 사실 해줄 수밖에 없는 그런 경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며 간절히 소망하는 기도를 드릴 때 물론 그것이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기도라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시겠지만 하나님께서 당신의 나라와 뜻을 위한 간구와 기도라면 어떻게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일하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반드시 깨닫고 오늘도 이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말씀 끝부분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다는 약속, 그 약속 가운데 우리가 네, 복음을 전하며 말씀을 전하며 또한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일하실 일들을 우리가 주님께 맡기며 나아갈 때 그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새롭게 팔월을 시작하는 이 오늘 하루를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관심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그리고 그 일, 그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또한 의지함으로 순종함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시고 역사해 주실 줄 믿고, 오늘도 또한 이번 한 달도 그 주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